大家好，我是秀珍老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중국어 한마디 시즌2의 수연쌤입니다. 자, 이번 시즌2에는 저 수연쌤과 함께 실용적인 단어 그리고 대화문을 공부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이 콘텐츠를 보다 효과적으로 활용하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는요. 多听多说입니다. 자, 多听 많이 듣고요. 多说 많이 말하는 건데요. 자, 제가 이 대화문을 원어민처럼, 실제 원어민처럼 굉장히 빠르게 읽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 구간을 반복해서 듣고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나만의 노트를 만들어 주세요. 저와 매일매일 공부한 이 단어와 대화문을 여러분 노트에다가 정리를 해두시고 나중에 복습할 때 활용하시거나 혹은 나 너무 귀찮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캡처해서 좀 저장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매일 저와 3분씩 공부를 하다 보면 중국어가 향상이 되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단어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买二送一,买二送一,买二 2를 사면 送一 하나를 증정한다. 즉 2 플러스 1 이벤트를 의미하는데요. 편의점에 가보시면 우리 1 플러스 1 이벤트도 많아요. 买一送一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대화문 살펴보겠습니다. A. 买二送一，我都买了三个。B. 你还以为自己省钱了吧？ 자세히 살펴보실게요. A. 买二送一 2를 사면 1을 준대요. 2 플러스 1 이벤트입니다. 我都买了. 나는 다 샀습니다. 三个, 3개나 샀습니다. B. 你还以为 당신은요, 还 아직 여전히 以为 생각합니다. 자, 근데 이 생각하다 뒤에는 여러분 틀린 생각을 넣어주셔서 자, 어떤 틀린 생각했나 볼까요? 自己 자기 스스로 省钱 돈을 아꼈다. 자기 스스로 돈을 아꼈다고 잘못 생각하고 있네요. 자, 그럼 여러분 여기서 以为라는 표현을 좀 더 자세히 보실게요. 자, 이 以为 뒤쪽에 틀린 생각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의미는 뭐뭐라고 잘못 생각하다, 즉 뭐뭐라고 착각하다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여러분, 你们觉得我是哪国人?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저는 어느 나라 사람인가요?
자, 이상하게도 중국 사람들이 절 보면 중국인이라고 착각을 많이 하세요. 근데 이제 제가 전 한국인이에요 라고 말을 한다면 그분들은 이렇게 말을 하시겠죠. 我以为你是中国人. 나는 네가 중국인이라고 생각했어. 그런데 알고 보니 아니네. 자, 하나 더 볼게요. 我有一个弟弟. 여러분, 저는 남동생이 하나 있는데요. 남동생이랑 이렇게 팔짱 끼고 <laughs> 다니면 오해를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그렇게 썩 유쾌한 일은 아닌데요. 자, 제가 얘는 내 남동생이에요 라고 소개를 하고 나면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시겠죠? 我以为他是你的男朋友. 나는 그가 너의 남자친구라고 생각했어. 근데 알고 보니 아니었네. 자, 여기까지 살펴보셨고요. 저희는 마무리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한국어를 짤막하게 끊어 드릴 거고요. 여러분이 중국어로 번역해 보도록 할게요. 2 플러스 1 이벤트야. 买二送一. 나는 다 샀어, 3개나. 我都买了3个. B 갈게요. 너는 아직도 생각하지? 你还以为 자기 스스로 돈을 아꼈다고. 自己省钱了吧. 자, 오늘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저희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 인사는 우리 再见 이건 많이 들어보셨을 거니까 우리 바로 이 인사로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多多关注 하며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우리 SNS 팔로우 해주세요. 또는 우리 유튜브 구독해주세요. 请给我点赞，请 부탁합니다. 给我 저에게 点赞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라는 표현이고요. 오늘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大家多多关注，还有请给我点赞，拜拜。